음식을 먹는 순간만큼은 다이어트를 잊게 된다는 서미영 씨.
체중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고소고 어휴, 촉촉한데요?
다시 폭발한 식욕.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식사 속도도 남들보다 빠릅니다. 간식용 떡까지 꺼내는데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가요? 문제는 쉴 틈 없이 음식을 달고 사는 습관. 서울의 한 재래시장. 나잇살 때문에 고민이라는 한 주부를 만났습니다. 올해 57세의 서미영 씨.
안녕하세요. 예, 과일 좀 사러 왔어요. 오, 맛있겠다, 이거. 이거 살찌는 거 아니야? 나 체리 한번 먹고 싶었는데 이거 먹어볼까? 아저씨, 자몽이 어디 있어요? 자몽 여기. 와, 자몽이다. 하나만 사야지. 와, 이거 맛있겠다.
최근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음식에 특별히 신경을 쓰고 있다는 그녀.
오늘 맛있는 거 왜 이렇게 많아요? 눈에 띄는 게 자꾸 살찌는 것만 보이네요. <laughs>
최대한 건강한 반찬으로 고릅니다.
이런 거는 국산이고요.
죽순이에요?
죽순이에요.
오.
국산이라 비린내 안 나요.
이런 건 살 안 찌겠죠?
살 안 찌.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이어트를 위해 칼로리가 낮은 반찬만 구입한 서미영 씨. 하지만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한다고 하던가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맛있는 거 엄청 많다. 이거 어떻게 참냐, 이거 다. 어머머, 다 먹고 싶네. 이야.
어떻게 드릴까요?
아, 저 있잖아요.
네네.
메밀 비빔으로 하나 주시고요.
네네. 비빔 하나.
또 메밀 전병?
전병 하나.
부침?
네, 부침 하나.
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여전히 음식의 유혹은 뿌리치기 힘듭니다.
와, 와, 이게 전이에요?
네. 전병, 부침.
전병하고 부침하고 맛있겠다.
음식을 먹는 순간만큼은 다이어트를 잊게 된다는 서미영 씨.
체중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고소고, 어휴, 촉촉한데요?
이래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는 말이 나오나 봅니다.
벌써 이렇게 먹었네. 배부른데? 네, 감사합니다.
이미 전 한 접시를 모두 비웠지만은 가장 좋아한다는 비빔국수 앞에서 다시 폭발한 식욕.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식사 속도도 남들보다 빠릅니다.
제가 살찐 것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 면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모든 면은 다 좋아하거든요. 오늘도 참지 못하고 먹습니다.
마지막 한 젓가락까지 먹고 나서야 밀려오는 죄책감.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다 먹고 나면 후회를 해요. 배가 너무 불러서.
그렇게 오늘도 다이어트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나잇살이 있어요. 나잇살이 있고 또 그 부위가 꼭 이 배 부분으로 오더라고요. 다리나 이런데 팔다리는 좀 더 빠져요. 근데 이상스럽게 배는 더 찌는 거예요. 아무리 살을 빼고 평소에 노력을 해도 저는 뭐 식단이라든가 운동이라든가 안 한 것이 없어요. 나잇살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안 빠져요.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그녀. 장본 과일을 씻는데요. 참지 못하고 바로 맛을 봅니다.
맛있어.
간식용 떡까지 꺼내는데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가요? 문제는 쉴 틈 없이 음식을 달고 사는 습관.
아, 너무 맛있어요. 다이어트니 뭐니 다 필요 없고 그냥 아프지만 않는 선에서 그냥 먹고 죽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참아가면서 먹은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라도 덜 먹으려고. 근데 결론은 이거 다 먹어요. 참지만 이걸 남기면 뭐예요? 나도 또 이거 먹고 행복했는데 이런 해석도 들고.
행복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행복과 비례하게 늘어나는 나잇살.
저는 이제 살이 찌면 안 되는 무용학과를 나왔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전부 다 무용학과를 나오다 보니까 남들보다도 더 날씬해야 되는 것이 있었어요. 다이어트 한다라는 생각으로 음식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항시 평소에 그냥 조절했었던 것 같아요.
체중 관리에 신경을 써야 했던 만큼 늘 마른 몸을 유지했었던 서미영 씨. 하지만 그녀도 세월을 피해 가지는 못했는데요.
이걸 입고 나이트클럽을 간 거예요. 근데 연예인 들어오는 줄 알고 사람들이 저 사진 찍었어요. 이 정도이면 이 옷 입고 싶지 않겠어요? 그때는 무릎까지 내려온 것인데 지금은 입으면 엉덩이 위로 올라가요. 옆으로 늘어져서.
옷이 줄어든 만큼 건강도 나빠졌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심각하게 합병증이 온 게 몸에 염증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염증이 일반적이지 않아요. 조그맣지 않고 무슨 500원짜리 동전만 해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은 이거는 수술하듯이 메스를 대고 자르더라고요. 달걀 노른자위처럼 이렇게 막이 형성되어 있는데 쏙 빼내더라고요. 얼마나 크게 빼냈는지 그 자리에다가 그 거즈를 넣고 고름, 그런 걸 흡수해서 다음날 또 빼고 또 거즈 넣어서 빼고 이럴 정도로 염증이 작지 않아요. 커요.
또한 변비가 심해지면서 대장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졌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변비를 그렇게 달고 살았거든요. 저는 살이 쪘다 그래서 매번 굶는 거예요. 그냥 안 먹어요. 습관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그냥 안 먹었어요. 옛날에는 막 설사약 이런 것도 살 빼려고 의도적으로 막 먹고 그랬거든요.
잘못된 다이어트와 습관으로 불어난 나잇살. 나잇살이 불러온 거미형 몸매. 무너지는 혈관 건강까지 심각한 서미영 씨의 건강 상태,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병원을 찾아 정밀 진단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기본 건강 검진을 시작으로 피하 지방량과 내장 지방량, 복부의 총 지방량까지 알 수 있는 복부 CT도 진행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복부 지방이 어느 정도, 내장 지방이 어느 정도 되느냐 해서 찍었어요.
네.
이 까만 게 지방이에요. 까만 게. 뱃속에 이건 장기고, 예? 이거 까만 게 지방이에요.
어머.
배에 기름만 차 있어요.
네.
이 장기도 숨도 쉬어야 되는데 지방에 눌려가지고 숨도 못 쉬겠어요.
내장 지방은 물론 피하 지방까지 복부에 지방이 가득 찬 상황 심각한데요. 건강을 위해서 무려 13kg이나 감량해야 합니다.
장 기능도 비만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네.
화장실은 규칙적으로 잘 가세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화장실을 잘 안 갔어요. 한 달이면 며칠 안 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변비라 생기는 원인이 여러 가지 장내 균들이 있어요.
네.
장내 세균. 그 중에서도 퍼미큐티스라는 균도 있는데 이거는 비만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고.
실제 비만일 경우 뚱보균으로도 불리는 퍼미큐티스균의 발생률이 90%로 높아집니다.
장이 이게 기능이 떨어지면 이제 대변 못 보는 게 굉장히 불편하지만 이게 여러 가지 그 노폐물 이런 게 쌓여 있으니까 이게 독소, 노폐물 이런 게 우리 몸의 건강도 그 영향을 미치지만 이게 다 여러 가지 호르몬이나 이런 데 영향을 미쳐서 그게 다 비만의 원인이 돼요.
한 연구에서는 장내 미생물군은 비만의 발병을 결정하는 잠재적인 요인이며 특히 비만인 사람에게서 퍼미큐티스균이 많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대장은 수분을 흡수하고 음식물을 저장 및 배출하는 소화계의 마지막 부분으로 대장에 유해균이 쌓이면 전신에 염증이 퍼지면서 노화를 촉진합니다. 결국 나잇살이 찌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요. 실제 장내 미생물 균형이 비만과 체중 증가에 관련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